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초간단 콩나물 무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콩나물, 곱슬이 콩나물을 한 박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요 한 박스에 4kg 정도가 안 나가는데요. 오늘은 한 2kg 정도만 삶아서 콩나물 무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콩나물 박스를 열어 주시고요. 콩나물을 2kg만 계량해서 깨끗한 물에다가 한 3-4번 정도 세척 후에 콩나물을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트에 가셔서 콩나물 고르실 때 머리와 줄기가 적당히 통통하고 노란색을 띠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검은 반점 같은 게 있는 거는 구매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콩나물은 대두를 발아시켜 뿌리를 자라게 해갖고 키운 게 콩나물인데 일단은 많이 사용들 하죠. 가정집에서는 업소에서 국이나 나물, 볶음 요리, 조림, 전 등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가격이 저렴하고요. 가성비가 좋죠. 그리고 콩나물을 이제 씻고 나서 남은 콩나물 같은 경우는 빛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검은 봉다리로 이렇게 싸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냉장 보관실, 이렇게 신선실에다가 보관하시는 게 오래 보관하는 방법이니까요. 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콩 껍질 같은 게 이제 있으니까 물에다가 한 세네 번 정도 세척해서 골라낸 후 삶을 거예요. 가정 남편분들 회식하고 술 많이 먹은 날은, 아 여보 나 저 콩나물국 좀 끓여주면 안 돼? 그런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비타민 C와 아스파라긴산이 콩나물에는 많이 들어있어서 알코올을 해독하는데 많이 도움을 주니까요. 해장국 맛있게 끓여서 해주시는 것도 좋을 듯 해요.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콩나물이 별 의미 없이 보일지 몰라도 이게 섬유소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변비 예방을 돕는데도 큰 역할을 하니까 콩나물 같은 거, 국, 무침 같은 것도 많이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 백반집이나 그다음에 전문식당 돼지고기 요리집 가면 콩나물 반찬이 빠짐없이 나와요. 그런 거는 돼지고기는 단백질 함량이 많기 때문에 이 콩나물에 들어있는 비타민이나 무기질 같은 게 돼지고기와 콩나물의 영양 균형이 잘 맞아서 이렇게 궁합이 맞기 때문에 이렇게 콩나물 반찬 같은 경우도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우리 주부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 콩나물 삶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일단 열고 삶는 방법과 뚜껑을 닫은 채로 삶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뚜껑을 열고 삶는다고 해서 비린내가 나지는 않아요. 근데 일단은 콩나물에 비린내가 나는 거는 이 콩 이 자체가 덜 삶아졌을 경우 이렇게 비린내가 나니까 항상 주의해 주시고요. 잘 삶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콩나물 삶으실 때 그 잔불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건 다듬지 않는 게 좋아요. 그 부분에 숙취를 해소를 잘 해주는 아스파라긴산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콩나물을 깨끗이 이제 세척했고요. 이제는 이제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당용 2구짜리 화구고요. 일단은 이제 솥에다가 이렇게 물을 받아서 이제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집마다 노하우가 있겠지만은 어떤 곳에서는 이렇게 콩나물을 삶을 때 소주를 조금 넣어서 삶는 곳도 있습니다. 자, 물이 슬슬 이제 끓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제 팔팔 끓기 시작하면 콩나물을 넣고 5분간 정도 이제 삶을 거예요. 콩나물이 잠기게끔 물에다가 이제 담그신 다음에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얘기해드리면 가정집에서 소금을 넣고 삶는 주부님들이 계시는데, 만약에 이렇게 소금을 넣게 되면 삶을 때 콩나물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가서 나중에 삶고 나서도 이렇게 약간 아삭한 그런 식감이 좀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해요. 일단 가정집이나 업소에서 콩나물 삶으실 때는 제일 중요한 부분은 드셔봤을 때 비린내 안 나고 아삭한 식감이 잘 살아있게끔만 잘 삶아주시면 돼요. 자, 이제 잘 삶았으니까 소쿠리에다가 받쳐갖고 콩나물을 이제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뜨거우니까 이제 조심하시고요. 이제 찬물에다가 이제 빨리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 속에 아직 뜨거운 열기가 있으니까 물을 세네 번 정도 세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세척을 해주셨으면 이제 물을 바꿔서 이제 얼음을 넣어 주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콩나물이 좀 더 아삭한 식감이 살아나니까요. 집에 비치해 두신 얼음이 있으면 이렇게 담가 두셨다가 나중에 헹궈 갖고 물기를 잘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쿠리에다가 콩나물 다 건지셨으면요, 이제 물기를 빼도록 이렇게 가운데 홈을 내주신 다음에 물기를 이제 잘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기 잘 빠진 콩나물을 믹싱볼에다가 넣고 이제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 무침 참 쉬운 것 같은데도 참 어려운 게 콩나물 무침이에요. 잘 삶아서 맛있게 만드셨으면 합니다. 일단은 요게 보이시는 게 CJ에서 나오는 소고기 다시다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꽃소금 30g만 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곳에 뿌려주는 것보다 좀 널찍하게 고루고루 퍼지게끔 뿌려주세요. 자, 그리고 업소용 미원 2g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싫으시면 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 30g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미료는 웬만하면 안 넣는 것도 좋겠지만은 넣는 것과 안 넣는 것의 맛의 차이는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그리고 국내산 간마늘 65g만 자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기름은 좋은 거 써주세요. 45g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참기름은 인도산 100% 참기름이고요. 일단 국내산보다 좀 저렴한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참깨 10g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검은깨 15g만 넣어서 잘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주문을 외워야 돼요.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 그러면 콩나물 무침이 맛있어질까요? 네, 맛있어집니다. 자, 주문을 외워주십시오. 지금 또 들어가 있는 간이 그렇게 심심치 않은 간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조금 짜게 드신다 싶으신 분들은 소금을 조금만 더 넣으셔서 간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대파 110g입니다. 저는 이 모양을 그냥 슬라이스 탕파 모양으로 그냥 썰었습니다. 탕파라고 하면 뭐 이렇게 순댓국밥집이나 뭐 설렁탕집 그런 거에다가 들어가는 거를 이렇게 슬라이스를 썰은 걸 보고 탕파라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가정집에서 뭐 썰으실 때는 뭐 어슬기나 뭐 이쁘게 모양 내셔갖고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맛있게 비빈 콩나물을 접시에다가 먹음직스럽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콩나물 무침도 해봤지만은 집에서 콩나물을 이렇게 밥에다가 넣고서 콩나물밥 만드셔갖고 간장 양념 만드셔서 이렇게 솔솔솔 이렇게 비벼 드시는 것도 오늘 참 맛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콩나물 무침 영상이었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은 고추장 멸치볶음, 맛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